애플에서 아이폰 17 노멀을 빌려왔습니다. 아이폰 17 노멀은 이번에 아이폰 노멀 라인업 중에선 최초로 120Hz 프로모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요. 일단 이 디스플레이의 게임사 그래픽 대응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자면요. 캐주얼 게임의 대명사 브롤스타즈는 120프레임 대응 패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메인 화면에선 60프레임으로 돌아가다가 로딩이 끝나고 게임이 시작되면은 120프레임이 되고요. 다음으로 원신의 경우에도 아이폰 17 프로 맥스하고 동일하게 120프레임을 지원합니다. 해상도 추정치의 경우에도 17 프로 맥스와 오차범위 이내로 사실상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타레일의 경우에는 다른 옵션은 다 동일한데 사양이 원신보다 높아서 그런지 120프레임 옵션은 지원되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좋아요. 그럼 이제 적응형 옵션을 끄고 iOS 26.0.1 업데이트도 하고 원신 성능을 한번 살펴보자면요. 일단 원신 풀옵션 120프레임은 확실하게 무리였습니다. 대략 1분 정도밖에 버티지 못했고 동일한 구간에서 60프레임 방어는 충분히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본체 온도가 15분 테스트 후에 46.5도까지 올라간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게 사실상의 안정적인 성능 한계고, 이것보다 부하가 조금 더 걸린 상황이 발생하면은 그때부턴 60프레임 방어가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따라서 아이폰 17 노멀은 타겟 사용자층 자체가 헤비 유저보단 라이트 유저를 중심으로 나오지 않았나 싶었고요. 이번에 아이폰 17 노멀 게임 성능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는데 제 채널 시청자분들께서는 대체로 기기를 좀 헤비하게 쓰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프로 시리즈를 구입하셔야 좀 만족스러운 성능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20분 벤치마크 연속 구동 결과도 한번 살펴보자면은 3D마크 와일드라이프 익스트림 기준으로 벤치마크 점수 차이는 고점 약 10%, 저점 약 15% 정도 발생하고요. 다만 17 프로 맥스와 온도 차이가 좀 발생하는데 벤치마크를 돌리면서 연속적으로 보니까 17 노멀이 순간적인 피크 온도가 테스트 17분 근처에 49.4도까지 올라가고 테스트 종료 직전 온도의 경우에는 약 48도 초중반대 정도가 나왔습니다. 다만 약간 의문이 드는 부분은 프로를 위한 기기인 17 프로 맥스보다 일반인들을 위한 기기인 노멀의 온도 상한선이 훨씬 더 널널하게 잡혀 있었다는 부분이었고요. 헤비 유저들이 사용한 프로와 라이트 유저들이 사용한 노멀의 온도 제어 정책이 서로 바뀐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추후 패치를 통해서 프로 디바이스에도 온도 제한을 좀 더 널널하게 풀어준 옵션을 하나 추가해 주었으면 좋겠다는 피드백을 함께 전달하고자 합니다.